예, 오늘 웨스트민스터 표준문서 제 백사십사 과입니다. 지속되는 성도의 확신. 우리가 이곳에서 이제 웨스트민스터 표준문서다 이러면 웨스트민스터 총회에서 신앙 고백서, 대, 대요리 문답, 소요리 문답 이렇게 세 가지를 채택합니다. 그리고 무슨 예배, 모범 또 이런 것도 기타 이제 여러 문건들을 채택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신앙 고백 그리고 신앙교육서가 이제 대요리, 소요리. 예, 요리란 말은 간략하게 예, 이렇게 펼쳐놨다는 뜻입니다. 요리. 그래서 대요리는 주로, 예, 주로 직분이나 또 이런 것을 가르치고 할 때, 예, 좀 더 잘한다는 의미가 있다면 소요리는 좀 입문, 예, 그런 의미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어, 내용이 뭐 더 어렵고 더 쉽고 그건 아닙니다. 대요리, 소요리가. 딱 정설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기니까 대요리고 짧으니까 소요리입니다. 그게 정설입니다. 예. 그러니까 꼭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내가 보통 대요리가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건 결코 아닙니다. 예. 대요리가 어렵다 생각해서 소요리로 보면 <laughs> 소요리 더 어렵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예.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성경은 간략하게 본다고 쉬운 게 아니거든요. 다 이렇게 봐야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오늘은 지속되는 성도의 확신, 이제 확신에 대해서 오늘 먼저 한번 이미 이제 확신의 전체적인 개론 이야기는 했습니다. 아, 지난주, 지지난주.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이 우리에게 계속 하나님 이걸 유지시켜 주신다. 이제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봅니다. 자, 참 성도일지라도 같이 봅니다. 시작. 참 성도일지라도 일시적으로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고 감소되며 중단될 수 있다. 그러나 하나님의 씨가 그들 속에 있으며 성령의 임재가 언제나 동일하기 때문에 그것은 적당한 때에 회복되며 성도는 절망에 이르지 않게 된다. 아멘. 우리가 여호와의 열심, 또 오늘 아침에는 바로 하나님의 신실하심, 예, 그리고 성도의 견인, 이런 단어들이 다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예, 이긴다. 또 이를, 이를 이룬다. 예, 우리가 구 장 육 절에 이사야의 여호와의 열심, 그리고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보았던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삼 절에 우리는 신실함이 없으나, 미쁨이 신실함이거든요. 우리는 신실함이 없으나 하나님은 항상 신실하시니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시리라. 그리고 이제 성도의 견인, 예? 정한 자를 부르시고 부른 자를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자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창세전에 정한 자를 때가 돼서 이 땅에서 부르시고 의롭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끝내 영화롭게 하시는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이게 이제 견인이거든요. 그 이런 것들 가운데서 우리 안에 확신이라는 요소도 그런 것입니다. 꼭 확신이라는 것이 말씀드렸어요. 어떤 정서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 느낌, 야, 내 마음에 나는 확신이 들어. 어떤 그것도 너무 믿지 마세요, 여러분들. 확신이라는 것은 전체적이다. 내 전체가 반응하는 것이다. 내 전체가. 예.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다리를 이렇게 건너갈 때, 예, 아, 나 이 다리 못 믿겠어. 그래도 건너가고 있는 것은 믿는다는 거죠. 내 자신이. 어. 그리고 우리가 예배 와서 예배 드리는 이 내 모습이 확신의 모습이에요. 내 모습이, 내 모습 전체가 확신이란 말이에요. 이 안에 어떤 정서적으로 내가 인정을 하고 또 부인하고 해서 확신이 있고 없고, 예. 물론 그것도 중요한 한 요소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주 결정적일 때 내 마음을 넘어서 하나님이 이끄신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예, 그럴 때 확신이고, 예, 또 하나님의 말씀이 꿀송이보다 달고 아멘 될 때 그게 또 확신이고, 예, 여러 확신의 요소가 있습니다. 그런데 참 성도일지라도 우리 다 참 성도입니다. 옥토에 떨어진 씨앗입니다. 견인입니다. 끝까지 이끄십니다. 일시적으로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고, 예, 자, 내가 이제 질문을 하는 거죠. 주로 우리가 하나님께 질문을 하기도 하고 나 자신에게 질문을 하기도 하는데, 주로 예, 우리가 하나님께 질문을 해야 돼요. 하박국 같이. 예, 그러면 하나님이 답해 주시는. 예. 그래서 이제 마음의 즐거움이, 예, 뭐, 어, 소가 없고 외양간에, 예, 뭐 우리의, 예, 양이 없고 또, 예, 포도나무 소출이 없고 무화과나무가 없고, 그래도 난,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라. 그 찬송이, 예, 바로 조금 이제 하박국에 하나님 앞에 의심하고 기도했, 질문했거든요. 뭐 의심이라기보다 선지자적 질문이죠. 왜 악한 자는 흥하고 강한, 어, 선한 자는 이렇게 망하느냐? 왜 하나님의 자녀가 이제 그럴 때 좀 흔들림 같은 게 있거든요, 우리에게. 그러나 예, 구원의 확신에 흔들림이 있다고 해서 구원의 확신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이 흔들린다는 것은 좀 더 우리가 어떤 어, 드러나는 것, 그런 측면에서 흔들리는 거지 사라지지 않습니다. 또 감소된다, 이것도 어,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예.
오늘도 첫사랑은 내 자신을 사신 거잖아요. 그게 첫사랑이란 말이에요. 예. 에베소 교회가 예, 첫사랑을 버리고 어디에서 멀어졌는가 기억하라. 어, 그렇게 어, 주님께서 어, 우리 에베소 교회 요한계시록 책망하잖아요. 그러니까 첫사랑이 나중 사랑보다 더 크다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예, 이후에 창대하리라. 근데 왜 첫사랑을 기억하라 했을까요? 첫사랑 우리 존재거든요. 존재잖아요. 그게 첫사랑이란 말이에요. 생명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가장 크죠. 예, 그게 가장 크죠. 예. 그런데 이제 그 가장 큰 사랑은 생명의 사랑이란 말이에요. 존재의 사랑이란 말이에요. 예. 그런 우리에게 아주 강하게 각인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아, 내가 뭐 나는 옛날에는 그렇게 아주 막 열심히 있었는데 뭐 지나갈수록 밋밋해지고 나는 신앙생활이 그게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볼 수도 있지 않아요? 처음에는 생명을 얻었으니까 생명을 얻었으니까 막 할렐루야 하고 뭐 그냥 뭐 만물이 새롭게 보이고, 예, 그렇지 않습니까? 모든 가치관이 바뀌고 뭐 에, 이전에 즐거운 거 이제는 값없네 하고 분투같이 여기고 막 이런 모든 것들이 일어나거든요. 정말 일어납니다. 예. 모든 가치관도 바뀌고 뭐 그렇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날마다 그 가운데서 신분 가운데서 뭐 그렇잖아요. 예. 하, 근데 직장 들어갈 때 제일 처음에 들어갈 때 그때가 가장 기쁘고 또 야, 나 이 직장만 되기만 하면 내가 어떤 훈련도 안 하고 내가 잘 다니겠다 해도 예, 목사 되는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예, 전도사 되기만 해주면 뭐 하나님 뭐 저는 그냥 그 자리에서 죽어도 한이 없겠습니다. 그런데 또 되고 나면 또 예, 제가 그 말 하거든요. 박사 논문 두 주가 안 간다 기쁨이. 예, 두 주가 안 간다. 이제 그런 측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그렇게 예, 그렇게 헤아리면 사실상 예, 내가 나에게 내가 나에게 너무 질문하다 보면 실족합니다. 자기의 옳다 하는 바로 실족하지 않는 자가 복이 있다. 내가 옳다 하는 바로 실족한단 말이에요. 예, 하나님께 맡겨야 돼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그리고 중단될 수도 있다. 이 말은 영 없어진다는 게 아니에요. 그냥 어느 순간에 내 마음에 어떤 갈등, 예, 그런 게 있을 수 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씨가 그들 속에 있으면, 이 말씀은 제가 하나 더 첨가했습니다. 그 밑에 요한일서 삼 장 구 절 같이 봅니다. 시작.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예, 요새 이제 우리가 요한일서 보지 않습니까? 새벽 예배 때. 예, 그게 요한일서 삼 장 구 절 하나님의 씨가 우리 안에 있다. 예, 이게 이제 결국은 옥토에 뿌려진 씨인데 결국은 이게 그리스도의 씨, 갈라디아 삼 장으로 말하면 바로 생명의 씨, 예, 그거거든요. 그 씨는 결코 어, 떠나가지 않습니다.
예, 믿습니까? 한번 임하면 떠나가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까 했잖아요. 변개치 않는다 했잖아요. 변개치 않습니다. 예, 못 떠납니다, 우리가. 예, 불가항력적으로 부르지. 내 공로로 내가 부름을 받았다면 내 공로 없으면 떠나게 됩니다만은, 은혜로 하나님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값없이 돈 없이 이사야에 나오지만은 어, 살아. 예. 돈 없이 사는 게 사는 겁니까? 근데 가장 값진 것을 사야 될 것을 돈 없이 얻는 거죠. 예. 그 생명이죠. 예수님은 가장 보혈을 흘렸고 보석의 피를 흘렸고 우리는 뭐요? 값없이 얻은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열심이에요. 여호와의 사랑이에요. 예. 아직 그게 내리사랑이란 말이에요. 아가페란 말이에요. 예. 우리의 어떤 조건에 따른 사랑이 아니에요. 거기에 보시면 성령의 임재가 동일하다. 같이 합니다. 예. 절대적, 단회적, 인격적 임재. 성령은 임하면요, 절대적으로 임해요. 예. 내가 세모라고 세모로 오시는 게 아니라 네모라고 네모로 오는 게 아니라. 예. 전에 제가 그래 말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 남쪽에 뭐, 예, 강의하러 가는데, 예, 눈이 참 정읍인가 그 눈이 내리는 차창에 보니까, 예, 어, 지붕에 눈이 내리면 지붕 모양이고 담에 눈이 내리면 담 모양이고. 그런데 성령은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성령은 내가 세모라도 어, 똑같고 내가 네모라도 똑같고 잘나고 못난 게 없어요. 그게 성령의, 예, 이걸 우리가 절대적이라 그래요. 절대적으로 임한다 이 말이에요. 아멘. 예, 그러니까 죄인에게나 세상에서는 그렇게 우열을 다투지만은 하나님 앞에서는 다 똑같습니다. 늦게 오나 빨리 오나 똑같습니다. 한 데나리온입니다. 하나님이. 예, 그게 절대적 임재예요. 그리고 예, 같이 합니다. 단회적. 그게 단회적이란 말이에요. 한 번 임하면 떠나가지 않아요, 여러분들. 성령이 임하면 떠나가지 않습니다. 예, 내 안에서 역사하고, 예, 신분을 주시기 때문에. 신분은 뭐 안 됩니다. 내가 아무리 어떻게 해도 신분은 붙어 있습니다, 나에게. 그리고 같이 합니다. 인격적. 그러니까 절대적, 단회적, 인격적이다 하면 성령은 무슨 물을 마시듯이, 예, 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차면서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성령은 내 안에 인격적으로 들어오시면 그분이 들어오시는 거죠. 이게 지금 설교도 인격적으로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가 절반만 와서 얘기 못하지 않습니까? 문병호 목사가 있든지 없든지 성령도 예. 같이 한번 해볼까요? 성령의 임재가 주 내 안에 사심이요. 그럼 성령 충만은 뭘까요? 예. 같이 합니다. 성령 충만은 주 내 안에 마음껏 사심이다.
예, 여기에 제가 말을 편하게 이렇게 하지만 여기에 대진리가 들어있어요. 성령 충만은 성령을 채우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사시는 이미 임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그리스도가 마음껏 살게 하는. 그러면 성령 충만이 뭘까요? 말씀 충만, 기도 충만, 회개, 이런 게 성령 충만이에요. 예. 무슨 성령을 또 받는 게 아니라 말씀으로 내 안에서, 그럼 주님이 내 안에서 마음껏 사시게끔, 또 기도로, 그리고 제, 어, 죄가 내 안에 꽉 차 있으면 안, 회개. 그러니까 말씀 충만, 또 기도 충만, 회개 충만. 그 딱 그게 바로 성령 충만이거든요. 성령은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를 붙드십니다. 우리를 위로합니다. 보혜사 성령. 보혜사가 위로라는 뜻입니다. 우리에게 속삭여 주십니다. 보혜사가 본래 파라깔레요. 예, 같이 걸어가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낮추셔서 맞추어 가지고. 예, 그 상천하지에 하나님이 낮추셔서 맞춘 엠마오로 걸어가는 두 제자에게 주님이 맞추어서 말씀해 주듯이, 예, 우리에게 맞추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면 우리가 모든 것이 나네. 여러분들 근심 있고 뭐 있고 뭐 있습니다. 또 불안도 있습니다. 인간에게. 예, 항상 그게 우리 기본이에요. 왜 모르니까 다음 일을. 그러나 그때마다 내 안에 성령이 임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임해요. 진리의 영이에요. 임마누엘의 영이에요. 능력의 영이에요. 예, 우리가 전에 성령 할 때 다 말씀했습니다. 뭐야? 임하면 떠나가지 않아요. 예. 보혜사, 또 다른 보혜사를 내려줄 것이니 세상 영원히 너와 함께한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같이 합니다. 영원히 땅 끝까지 세상 끝날까지. 그러니까 이런 말씀들은 다 요절로 삼으면 좋잖아요. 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땅 끝까지 영원히. 예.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그 다음에 세상 끝날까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그러니까 이런 말씀들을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으면요, 기억하면 힘이 돼요. 그리고 선뜻 선뜻 그 말씀이 우리에게 싹 새겨져서 힘이 나고 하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일 편 이십이 절 시작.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내가 끊어졌나이다. 가장 많은 것이 어떤 나의 죄나, 예, 다윗도 밧세바의 어떤 그런 죄를 범했지만, 아, 예. 사실 사람은 죄를 지으면 가인도 내가 죽어 나는 이제 죽겠습니다 했거든. 죽지 않으리라 했어요. 가인까지도. 그 죄인 아우를 죽인 가인도. 예. 그런데 예, 인간이 그 수치를 보일 때 가죽옷을 해입혀 주셨고 하나님이. 예, 그렇기 때문에 나를 내가 다루지 마세요, 여러분들. 예, 오늘 아침에 했지 않습니까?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나보다 나를 더, 자, 더 사랑하시고 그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는 우리 자신의 절망할 자격이 없습니다. 나는 나에 대해서 절망할 자격이 없어요. 우리는 은혜로 값주고, 값주고 사셨기 때문에 이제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안에 사시기 때문에 절망할 자유도 없습니다. 절망하지 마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맡기세요. 선뜻 선뜻 생기는 거 계산해서 못 이겨요. 고백으로 이겨야 돼요. 무슨 생각이 생기면 고백으로 이기세요. 아멘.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나와 함께 다 떠나지 가, 가, 가지 않으시다. 항상 나와 함께 하신다. 자, 누가복음 삼십이, 고 이십이 장 시작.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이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사탄이 끝없이 우리를 단절시키려고 하지만 주님께서 기도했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예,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시몬아 시몬아, 사탄이 밀가부르듯이 막 밀가부는 게 뭐예요? 막 난리 친단 말이에요. 이렇게 밀가불 때 막 겨가 튀잖아요. 그렇게 하나 하나 내가 내 믿음이 떨어지지 않게 위하여 기도하였느니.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지속되는 성도의 확신. 네, 오늘 말씀 모았습니다. 오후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올리겠습니다.